예술을 보호하는 법이라는 호위무사. 2023년 봄 뉴욕 모마에 들어서자마자 1층 로비에서 만난 작품 Unsupervised는 저를 압도했습니다. 거대한 LED 스크린에 요동치며 출렁이는 이미지가 장대한 음향과 함께 재현되었지요. Unsupervised는 튀르키예 출신 미디어 아티스트 레픽 아나돌이 모마가 소장한 13만여 점의 작품을 AI에게 학습시킨 후 알고리즘을 이용해 만든 것입니다. 작품의 명칭인 Unsupervised, 비지도란 AI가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스스로 규칙을 찾아내는 기계적 학습을 의미합니다. Unsupervised는 전시 공간의 온도와 관람객의 움직임, 심지어 소음까지 반응하여 시시각각 변화무쌍한 이미지를 창조해냅니다. 작품을 보는 순간 수많은 질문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이 작품의 창작자는 인간일까? AI일까? 인공지능도 예술가가 될 수 있을까? 한시도 고정되지 않은 채 변화하는 이미지에 작가의 어떤 아이디어가 어떻게 표현된 걸까? 학습 데이터로 사용된 작품들에 대한 저작권 침해는 없는 걸까? Unsupervised는 저작권법의 근간을 흔들 만큼 파격적이었습니다. 이 작품을 바라보는 내내 미술관에 간 법학자라는 생각할 것이 참 많았습니다. 암스테르담 반고흐 미술관에서 열린 행사에서도 법학자의 시선은 분주했습니다. 미술관은 개관 50주년을 맞아 포켓몬 반고흐 협업 전시회를 열었는데요. 미술관 측은 일본의 판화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은 고흐와 일본 대중문화의 아이콘 포켓몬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미술이 젊은 세대에게 더 가깝게 다가가기를 바라며 이번 전시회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자화상 속 고흐를 패러디한 모자 쓴 피카츄를 보는 것만으로도 웃음이 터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미술관은 포켓몬에 열광하는 젊은이들로 인산인해를 이뤘고 관련 굿즈들이 완판될 정도로 전시회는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MZ세대에게 고흐라는 거장의 걸작을 친근하게 전달하는 매우 훌륭한 기획이었지요. 그런데 이처럼 기발한 기획은 구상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해결해야 할 법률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반고흐 미술관 측 변호사와 포켓몬 컴퍼니 측 변호사는 이번 행사에 앞서 다양한 법적 사항들을 꼼꼼하게 체크한 뒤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저작권 이용 허락, 전시 관련 보험, 굿즈 제작에 따른 2차적 저작권의 범위 등 매우 복잡한 법률 관계가 산재합니다. 왜 법학자가 미술관에 가는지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신다고요? 그렇습니다. 경우에 따라 법학자를 포함 법률가들은 법정만큼 미술관도 자주 방문해야 하지요. 도덕의 최소한인 법은 평소에는 쉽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최소한의 경계가 조금이라도 침범당하면 가장 절박하게 찾는 것이 바로 법이지요. 미술관에는 예술만 존재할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좀 더 안전하게 예술을 향유하려면 법이라는 호위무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법학자는 단단한 법리 연구를 통해 호위무사를 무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아나돌의 혁신적 예술이 걸림돌 없이 진화하도록 돕고 포켓몬과 고흐의 유쾌한 만남이 삐걱거리지 않도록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근 법학에서 예술 관련 법에 대한 연구가 넓어지는 건 고무적인 일입니다. 법학자는 연구실에 갇혀 두꺼운 법서들과 씨름하는 고답적인 존재 같지만 실은 그 누구보다도 인간 세상 곳곳을 깊이 들여다봐야만 합니다. 마치 화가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의 이면까지 캔버스에 담아내듯이 법학자는 인간 내면에 흐르는 미묘한 이성과 감정까지 고려하여 법리를 연구해야 하지요. 그런 의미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화가와 법학자의 시선은 닮았습니다. 법학자인 필자는 언제부터인가 미술관에서 그림을 보고 있으면 그 속에 펼쳐진 삶의 우여곡절이 궁금했습니다. 아는 만큼 그림이 보인다고 했지요. 그림에 대한 배경을 찾아보고 이해할수록 그 뒤에 숨겨진 법률관계가 보였습니다. 그림 안에 담긴 역사적 맥락에서 법적 함의를 찾게 된 것이죠. 아울러 그림을 둘러싼 저작권과 위작 문제를 비롯해 천문학적 액수의 작품에 얽힌 소유권 다툼 등 그 내막을 들춰보면 법적 쟁점으로 가득 찬 이야기 보따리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헤친 일은 결국 이 책 미술관에 간 법학자의 집필로 이어졌습니다. 화가들이 그린 신화나 역사 속 재판 장면은 그 자체가 법학의 중요한 연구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푸생은 서로 자기의 아이라고 주장하는 두 엄마 가운데 누가 진짜 엄마인지 가려낸 솔로몬의 지혜로운 재판을 그렸는데요. 법학자의 그림 감상은 자연스럽게 대리모와 익명 출산 논쟁으로 이어집니다. 루벤스가 그린 파리스의 사심 가득한 심판에서는 판사의 재척, 기피, 회피 및 사법의 공정성 문제가 얽힙니다. 아폴론에게서 산채로 살가죽이 벗겨지는 박피형을 당하는 마르시아스를 그린 티치아노의 그림은 죄형법정주의를 소환합니다. 뿐만 아니라 휘슬러와 러스킨의 명예훼손 소송, 무려 800만 달러가 넘는 마크 로스코 그림 위작 소송, 그래피티 작가들이 저작 인격권 침해를 둘러싼 다툼, 작가들이 컬러 독점 사용에 대한 특허권 및 계약자유 원칙 논란, 그림값이 옥션하우스의 경매를 통해 천정부지로 오르는 현상, 제국주의 희생양이 된 약탈 문화재와 히틀러가 압수한 홀로코스트 아트에 대한 반환 소송 등 예술법 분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케이스들을 최대한 알기 쉽게 풀어냈습니다. 미술과 문화재 및 미술관과 박물관 관련 법제도에 대해서도 지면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2027년 시행을 앞둔 미술진흥법상의 추급권 논쟁, 우리 법에서 미술관과 박물관의 개념을 구분함으로써 초래되는 문제, 문화재 반환을 둘러싼 문화국제주의와 문화국가주의 대립 등 문학의 여러 이슈들을 되짚어봤습니다. 필자는 로스쿨에서 민법을 10여 년째 가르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예술 전문 변호사를 꿈꾸며 로스쿨에 진학한 학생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학교 측을 설득해 우리나라 최초로 예술과 법 강의를 개설하게 된 배경입니다. 그만큼 예술 관련 분야의 경제적 가치가 커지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책을 집필하며 고마운 분들이 떠오릅니다. 먼저 필자에게 영감을 주고 작품과 대화할 수 있게 해준 예술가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이 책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딱딱한 전공서적으로 흐르는 원고의 방향을 잘 잡아준 어바웃어북의 에디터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늘 바쁜 아내가 주말에도 책을 쓴다고 서재에 박혀 있는 것을 이해해준 남편, 미술관에 기꺼이 동행해주면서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준 민규, 민서에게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그리고 미술관을 놀이터 삼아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취향을 만들어주신 아버지 어머니께 이 책을 바칩니다. 2024년 여름 우면동 서재에서 김현진.